피 뽑으러 가면 몇 시간씩 기다렸대요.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 그래서 어, 이 사람들 밥 시간에 밥도 먹고 뭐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스낵 빵 같은 거 사들고 가서 이거 밥 사, 이제 어? 먹는 거 들고 간 사람이 따로 있어요. 그 저 피 뽑는다고 기다리는 사람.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늘어났는데 완전히 줄초상 났으니까 우울하잖아요. 이게 저 밴드 하는 사람들 좀 몰려가지고, 어? 밴드도 하고, 예? 그리고 그 사람들 이야기는 딱 한마디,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해요. 우리처럼 어느 놈이 잘못했나? 이게 아니에요. 일본 후쿠시마 이천십일 년 사건 났죠. 지금도 폐가 됐죠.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. 몰려갔다 도쿄에 천막 쳐놓고 뭐 노란 리본하고 뭐 맨날 이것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. 근데 우리는 세월호 비극적 사건이죠. 아직도 광화문에는 불법 천막을 치고 노란 리본을 달고 다니는데 우리 사람 죽으면 삼 일장 하잖아요. 이슬람은 죽으면 이십사 시간 내에 묻어야 돼요. 그러면 더운 지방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근데 이게 언제까지 대한민국이 초상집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까? 나 집이 이제 종로 쪽이다 보니까 광화문 쪽 지나다녀요. 난 지나다닐 때마다 우울하다고요. 예? 예. 여기에서 이제 사상가가 없는 후진국하고 사상가가 있는 선진국하고는 완전히 구분돼요. 한국, 일본, 미국. 이게 말할 필요 없습니다. 이게요. 그리고 저는 맨날 우리 정치인들이 저 국립묘지에 가서 절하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요. 그 호구 영령들이 누워서 이 자식들 왜 왔어? 이러더라고. 가장 신뢰받지 못하는 아저씨들이, 예? 뭐 당 대표 됐다고 끌고 가서 뭐, 어? 절하고. 어, 선진국은 그거 못 봤습니다.
그래.
없어요, 그거. 야스쿠니 신사에 뭐 일본 정치인들이 몰려갔는데 일본 풍습을.